타르코프들 접지 않고들 <laughs> 잘하고 계신가요? <laughs> 초기화되고 한 2주 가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제가 샷발의 고수가 아니라서 킬을 하는 방법이라거나 뭐 이런 거는 알려드릴 수 없지만 최소한 초반에 있는 무언가 물품을 제출하는 퀘스트를 못 깨서 접지는 말자는 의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미 타르코프를 충분히 즐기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기초적인 팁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그럼 상인들이 요구하는 제출 퀘스트 목록들을 상인별로 좀 보죠. 프라퍼, 대비. 사실 정말 운이 안 좋으면 MP133을 들었는데 죽거나 이런 식으로 억까를 당할 일이 많습니다. 사실 타르코프에. 그래서 MP133을 아직도 못 구하신 분은 어떻게 하면 되냐? 다행히 이 퀘스트는 in-raid가 아니어도 됩니다. In-raid 마크가 붙어있는 제품이 아니어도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거가 팔고 있습니다. MP133을 여기 있다. 23,000 루블 정도 MP133 요걸 구매하시면 제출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테라피스트 재고 부족 퀘스트죠. 근데 살레와가 초반에 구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꽤 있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은신처 시스템입니다. 은신처에 이렇게 여러 가지 건물들이 있어요. 은신처, 그러니까 hideout의 특이한 점이 내가 뭔가를 제작을 하면 그게 in-raid라는 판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드에서 발견한 제품을 가지고 온 것과 동일한 취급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살레와 퀘스트가 떴을 때 살레와를 주워도 되지만 살레와를 내가 만들어서 제출해도 이 두 가지 판정을 다 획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만드느냐? 의료 제품이니까 보시면 의료시설에서 만들어야겠죠. 뱀, 살레와가 뜹니다. 위생기준 파트 1 가스 분석기를 획득하고 가스 분석기 건네주기 이렇게 있죠. 그리고 하나 더, 위생기준 파트 2 가스 분석기를 또 두 개씩 획득해서 건네줘라. 그래서 아까 그 재고 부족 살레와 제출하는 퀘스트랑 동일한 거예요. 시스템은. 작업대로 갑니다. 그래서 작업대 1레벨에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가스 분석기 요 네 가지는 이제 하나 만들 때마다 소모되는 것들이고, 요 하나는 이제 이 툴 모양이 있으면 요걸 사용하고 그대로 둔다 이런 뜻이에요. 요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초반캐 중에 제출캐가 진통제 퀘스트입니다. 테라피스트의 진통제, 모르핀 주사기를 획득하기, 주사기 건네주기. 모르핀 같은 경우에는 고가치 의료템들이 뜨는 곳에서 찾을 수 있는데 모르핀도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의료시설에 가서 여기 있죠, 모르핀. 재료도 굉장히 저렴한. 다만 모르핀은 의료시설 2까지 진입을 하셔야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mechanic입니다. Mechanic quest를 볼까요? Gunsmith 파트 2. 만약에 레벨도 낮고 flea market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gunsmith 파트 2를 밀어야 된다. 근데 gunsmith 파트 2는 대부분의 재료들은 아마 그냥 상인들이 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 중요한 게 있죠. 60발들이 탄창. 이 파트 2에 들어가는 60발 탄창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화장실 레벨 2로 올리셨다면 쭉 내려가 보면 여기 있죠. 그 다음 mechanic으로 진행하는 퀘스트 중에 채굴 파트 2. 자, 이것들도 작업대에서 다 제작이 가능합니다. 작업대 1대 T-plug 있죠. PCB, 인쇄 회로기판, power cord. 근데 이 세 가지의 경우에는 mechanic 채굴 파트 2가 뚫리셨을 정도까지 오셨으면 거의 다 보통 인레이드에서 구하시는 게 훨씬 낫고요. 왜냐면 이 power cord랑 T-plug 자체가 교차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T-plug가 있어야 power cord를 만들 수 있고 power cord가 있어야 T-plug를 만들 수 있어서 인레이드가 달린 제품으로 요거를 서로 제작을 하다 보면 나는 T자 플러그가 몇 개 있어서 power cord를 제작해야지 했다가 T자 플러그를 소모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냥 인레이드로 주워온 건 그때그때 mechanic에 그냥 제출해버리시고요. 나중에 flea market이 뚫리거나 하셨을 때 부족한 네일이나 power cord 인레이드 떼진 것들을 구매하셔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개념이 처음엔 좀 복잡하실 수 있는데 인레이드와 인레이드 아닌 것을 구분해서 쓰기 시작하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저도 정말 고생했던 요자식 <laughs> 지인. 요 퀘스트가 번역이 한글 번역이 옛날 버전이라 적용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이 두 번째 건 라면입니다. 라면, noodles. 여러 가지 map에서 뭐 서랍장이나 food market 이런 데서는 이 라면과 큰 투숑카 이런 것들은 좀 비교적 구하기 쉬우실 텐데 이스크라는 보통 거의 정육면체에 가까운 무기 박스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 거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장소를 정확히 잘 모르거나 아니면 남들보다 조금 늦잠을 자면서 게임하는 스타일일 경우에는 이스크라가 거의 털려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다행히 이스크라는 제작할 방법이 있습니다. 은신처로 오셔서 조리시설이죠. 조리시설 1레벨 때 이스크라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미래 제출퀘라 마지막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아, USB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USB 2개 획득하기, 그리고 또 나중에 USB를 또 한 3개인가 제출하는 퀘스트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USB가 진짜 운 좋으면 계속 나오고 운 안 좋으면 저처럼 하나도 제출 못한 경우가 있어요. 제가 user scav로 한번 하나를 먹었었는데 지뢰를 밟고 죽고 뭐 이랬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열받았었는데 플래시 드라이브도 지금 당장 제작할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레벨 한 20은 넘어야 될 거예요. 레벨 한 20 넘어서 은신처 레벨을 계속 올려서 나중에 정보 수집시설 레벨 2가 되면 여기서 이제 USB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조건들이 필요하죠. 보안시설 3레벨, 의료시설 3레벨, 조리시설 3레벨, 그리고 mechanic 2레벨까지 올리고 나서야 요 비싼 템들을 다 집어넣고 나면 USB를 <laughs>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당분간은 USB를 못 찾을 것 같고 요거 다 레벨 올린 다음에야 제작을 하게 될 것 같아서 그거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주 힘들게.
자, 이렇게 해서 초반까지 요구되는 몇 가지 제출 퀘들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결국은 이제 재료를 구하고 hideout에서 제작하는 방식으로 많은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출 퀘스트 같은 경우는 앞에 몇 건들을 이제 hideout에서 제작해서 제출해 보시다 보면, 아, 뭔가 또 제출하는 퀘스트가 왔을 때, 아, 이거 뭐 raid에서 구해올 수도 있지만 편하게 내가 제작을 해서 빨리빨리 퀘스트를 깨버릴 수도 있겠다. 이런 걸로 이제 응용을 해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각 상인들이 제공하는 1일 퀘스트 이런 것들도 굉장히 클리어 하시면 좋은데요. 그런 1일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꼭 뭔가를 사살해라, 아니면 어떤 맵에서 탈출해라, 그리고 물건 전달 임무가 꼭 하나씩 껴 있습니다. 물건 전달 임무라는 건 당연히 raid에서 구해온 제품 혹은 제작한 제품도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가끔씩 레벨업 힘드실 때 1일 퀘스트로 내가 뭔가를 제출해야 되는 퀘스트가 있다. 그러면 내 작업대나 의료시설, 화장실 이런 것들 뒤져보셔서 제작해서 제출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아, 저도 이번 시즌 굉장히 재밌으면서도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이제 레벨업을 해가고 있는데, 저도 워낙 샷발이 약한지라 PMC kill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이제 scav를 죽이거나 아니면 퀘스트를 깨서 레벨을 올리고 있는 방식이라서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재밌게 재밌게 게임을 그래도 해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제 꿀팁이 도움이 돼서 꼭 PMC와 전투하는 것 말고도 다양한 방법으로 레벨업 하면서 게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На месте.